안녕하세요. 나나비입니다. 제가 최근에 핸드폰을 바꿔서 바꾼 김에 영상을 찍어볼까 하고 한번 켜봤습니다. 저는 지금 보령에 가는 길이에요. 일하러 가고 있습니다. 가방을 한번 열어서 보여줘볼까? <laughs> 모자 챙겼고요. 동생이 사다 준 제주 과즙, 또 휴지? 옆구리 뜯어진 휴지 이렇게 들어있네요. 안녕. <laughs> 첫 번째 장소는 충청 수영성이라는 곳이에요.
조선 초기에 설치된 충청 수영은 충청도 해안을 방어하는 최고 사령부 역할을 했다.
저기 보이는 영보정이라는 정자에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지금이 정말 여행하기 좋은 계절인 것 같아요. 코로나19 때문에 함부로 여행할 수 없기는 하지만 이렇게 사람이 많지 않은 곳을 찾아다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가 오천항. 튼튼한겨? 무서워. 어머야. 엄마.
앞에 계단이 있는 걸 모르고 사다리를 타고 올라왔습니다. 엄청 넓더라고요, 정자가. 바닷바람을 맞으면서 항구를 바라보니까 기분이 정말 상쾌하더라고요.
그림이다, 그림. 아, 안녕. 안녕. 전 두 마리인 줄 알았는데 세 마리였어요. 아유, 줄이 짧아가지고. 아이고, 이거 순둥이들 짖지도 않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
충청 수영성 바로 아래에 멍멍이 3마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에 하얀색 멍멍이 한참 만져주고, 그리고 말라뮤트가 제일 끝에 묶여 있었는데 계속 쳐다보는 눈빛이 너무 짠해가지고 어떡할까 하다가 <laughs> 지금 돌길로 해서 내려가가지고 한번 만져주고 싶어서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만져주고 올까? 만져주고 올까?
영상을 킨 것도 아니고 끈 것도 아니고 지금 주머니 안에 넣어놓고 핸드폰을 이렇게 이 친구 만져주는데 발라당 엎드려가지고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반가워. 아이고, 반가워. 아이고, 반가워. 아이고, 반가워. 아이고.
옆에 애들도 또 만져주니까 자기들도 만져주려고 낑낑거리고.
어구, 어구, 아이고, 반가워. 사진 찍어줄게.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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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기서부터 짖으면 어떡하란 말이지? <laughs>
여기서도 멍멍이를 만났네요. 멀리서부터 우리를 환영해주던 검은 개.
만져달라는 건가?
여기는 보령의 은행나무 마을인데 신경섭 전통 가옥에서 보는 은행나무가 좀 예쁘다고 정보를 입수해서 여기 들렀습니다.
냐옹, 냐옹스, 냐옹. 분위기 따뜻따뜻.
여기는 개화 예술공원이고요. 여기는 많이 아실 거예요. 리리스 카페가 공원 내에 있거든요. 어린이날 앞두고 있어서 가족들이 많이 놀러 나왔더라고요.
내가 좋아하는 체리 세이지. 이거 향기 진짜 좋은데. 우와.
너무 많이 찍었다.
저는 이렇게 사람 없는 데가 더 좋아요. 봄이다. 찐봄. 3시 첫 끼. 짠! 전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좀 이따 또 나가봐야 되긴 하는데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가 특실이래요.